폴린 크라인스라는 사람이 쓴 가면 현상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가면 현상이라는 것이 뭐냐면 지금 보여지는 나의 겉모습이 진짜 나의 모습이 아니고 마치 가면을 쓰고 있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면이 언제 벗겨질지 모르는 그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가리켜서 가면 현상이라고 말합니다. 이 책을 읽어보면 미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가면 현상에 시달리고 있는데, 특별히 사회적으로 좀 존경받는 의사나 변호사 아니면 국회의원 같은 사람들이 이 가면 현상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속으로는 아는 것이 많이 없고 대단한 사람이 아닌데 겉으로는 아는 척을 해야 되고 모든 것을 다 가진 척을 해야 되니까 자기의 밑천이 언제 드러날지 모르는 그 두려움 가운데 살아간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그냥 평범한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시대를 보게 되면 속은 그렇지 않은데 겉으로 그렇게 보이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자성어 중에 표리부동이라는 말도 있는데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과 속에 있는 모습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모습이 우리의 신앙에도 잘 나타납니다. 겉으로는 의로운 척하고 믿음 좋은 척하는데 속으로는 다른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기뻐하실까? 겉과 속이 같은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늘 우리의 무엇을 보신다고 말씀하시는가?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나오는데 이들은 당시 겉과 속이 달랐던 대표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겉으로는 기도를 잘했고 헌금 생활도 잘했고 흠이 없는 모습으로 살았지만 속은 완전히 썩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들에게 뭐라고 말했냐면 너희들이 회칠한 무덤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무덤의 겉표면이 회를 칠한 것처럼 깨끗한 모습이지만 무덤의 속은 다 썩어 있는 것처럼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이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데 육 절 말씀을 읽어보면 가라사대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해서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보시면 너희 외식하는 자라고 나오는데 이 외식하는 자를 원어로 보게 되면 연기하는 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속은 다른 사람인데 겉으로는 그렇게 보이기 위해 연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 하반절에 보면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러니까 마음은 전혀 아닌데 겉으로 그렇게 보이기 위해, 하나님을 존경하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 연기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바리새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그들이 된 이유가 무엇이었는가? 오늘 읽은 이 칠 장에 보면 소제목이 하나 나옵니다. 보시게 되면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장로들의 유전은 모세 때부터 이 말로 전해졌던 전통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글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말을 통해 구전으로 전해진 것들을 의미하는데, 당시 유대인들은 이것을 철저하게 믿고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아론에게 말로 전하고, 아론이 그의 아들들에게 말로 전하고, 또 아들들이 그 열두 지파의 장로들, 열두 장로들에게 전해서 이것이 지금까지 구전을 통해 전해지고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이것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살아갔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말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말은 사람들을 통해 전해지다 보면 살이 붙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만 전했는데 그것이 나중에 가서는 세 가지로 네 가지로 이렇게 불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장로들의 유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대를 거듭하면서 이 구전을 통해 전해지다 보니까 점점 지켜야 되는 것들이 많아지게 되고 나중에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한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지적해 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이 갈릴리라는 지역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있는 곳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하는 행동을 유심히 지켜보면서 전통을 지키고 있는지 안 지키고 있는지 흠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의 어느 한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 절에 보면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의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발견했던 흠이 뭐였는가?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원래 손을 씻는 이 규례는 레위기에 나오는데 제사장들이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이 물두멍에 있는 물에다가 손을 씻어야 했습니다. 근데 이때 손을 씻어야 했던 이유는 뭐 손에 묻은 것을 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손을 씻는 그 행위가 상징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지은 모든 죄와 또 모든 부정한 것들을 깨끗이 씻고 거룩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제사드리기 위해 손을 씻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손을 씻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깨끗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 이 규례가 시대를 거듭하면서 점점 살이 붙고 지켜야 했던 규례들이 점점 많아졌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식사 전에도 너희들이 손을 씻어야 된다. 또 멀리 갔다 오면 손을 씻어야 된다. 음식을 먹을 때도 중간중간에 너희들이 손을 씻어야 된다. 이렇게 모든 것들이 점점 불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정결을 위해 했던 행동이 나중에는 단순히 겉모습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하는 행동으로 변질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역사를 보게 되면 <clears throat> 감옥에 갇혀서 겨우겨우 목숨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도 하루에 지급되는 그 적은 양의 물을 가지고 먹을 마셔야 되는데 그 물을 손을 씻는 데 사용해서 몸이 점점 쇠약해졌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데 삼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이 장로들의 유전을 지키어 손을 부지런히 씻지 않으면 먹지 아니하며, 사 절도 마찬가지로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 물 뿌리, 물을 뿌리지 않으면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그러니까 외적인 깨끗함을 유지하기 위해 반드시 몸이나 손 아니면 그릇들을 씻어야 됐다는 겁니다. 이런 여러 규례들을 목숨처럼 여기면서 지켜왔던 바리새인들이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이 제자들의 모습이 용납이 되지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외적인 경건함이 아니라 내적으로 경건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무리 믿음 좋은 행동들을 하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경건한 모습을 보여도 속 사람이 경건하지 않으면 그것은 바리새인들과 다를 게 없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속에 있는 그 경건함이 밖으로 나오기를 원하시고 그로 인해 우리의 겉과 속이 같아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 칠 절과 팔 절에 잘 나오는데 우리 한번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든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유전을 지키느니라. <clears throat> 겉의 모습만 정결하게 했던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칠 절에 보니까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너희들의 겉과 속이 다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았기 때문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너희들의 겉과 속이 같아지기 위해서는 너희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 삼지 말고 하나님의 계명으로 교훈 삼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그것이 밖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 우리의 겉과 속이 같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이게 거꾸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유전을 지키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을 삼아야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버리고 사람의 유전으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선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한 우선이 되어야 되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이것이 잘 나오는데, 너희는 가로되 사람이 아비에게나 어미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제 아비나 어미에게 다시 아무 것이라도 하여 드리기를 허하지 아니하여. 보시면 십일 절에 고르반이라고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던 것 중에 고르반이라고 하고 이것을 분류하게 되면 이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그것을 건드리지 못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변질되어 갔는데, 부모님을 봉양하기 위해 필요한 돈도 이 고르반이라고 하고 이거 분류하게 되면 부모님께 드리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규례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생기냐, 고르반을 핑계로 부모님께 제대로 봉양하지 못하고 부모님에게 돈을 드리지 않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말씀하시면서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지 너희들이 만든 이 유전이 우선이 될 수 없다 하는 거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안에 다른 것들이 들어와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뒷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추구하는 것들이 더 우선으로 여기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되고 그 말씀이 가장 중요한 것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겉과 속이 같은 자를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이 먼저 하나님 안에서 구별되어지고 그것이 밖으로 나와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의 겉과 속이 같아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말씀해 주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충만해야 되고 그 말씀이 우선이 되어야 됨을 오늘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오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서 생명의 말씀으로 충만한 인생이 되고 그로 인해 거룩하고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러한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더욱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충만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겉과 속이 늘 거룩하고 구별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귀하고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백성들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간구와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다 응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몸에 아프신 권속들 붙들어 주셔서 모든 병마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병의 근원이 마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